존경하고 사랑하는 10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음성군은 지난해 12월 구제역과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에 관내 예방접종과 차단 방역을 실시하며 공무원과 축산농가들이 통제소를 설치해 운영하는 등 구제역 예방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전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하지만 정작 음성군을 이끌고 계신 이필영 군수께서는 설명절을 앞두고 7박 8일 일정으로 수행 비서와 함께 친목단체인 청목회 주관으로 회원 몇 명과 함께 이탈리아 해외여행을 다녀와 언론에 보도되는 등 국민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더구나 군수께서는 청목회 해외여행에 참가하면서 관련 경비를 군비인 국외 연수여비에서 사용해 적합하지 못한 예산 집행으로 이는 음성군 공무원 행동강령 4호 공무원 여비 업무 추진비 등 공무활동을 위한 예산을 목적의 용도로 사용해 음성군의 재산상 손해를 가해서는 안 된다는 강령을 위반한 것으로 관련 비용 전액을 반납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음성군수는 지난해 7월 1일 인선 6기 군수 취임 이후 올해까지 미국과 중국, 호주, 이탈리아 등 수차례 자리를 비우고 해외를 다녀와 국민들부터 너무 빈번한 해외 출장이 아니냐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단체장이 지역을 대표해 필요한 경우 해외 연수를 다녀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군비를 들여 굳이 단체장이 가지 않아도 될 해외 연수를 반복한다면 그에 따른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필영 군수님은 청목회 관련 해외여행 경비를 군비 국외 연수 여비에서 사용한 것에 대해 10만 국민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사과하고 관련 비용을 즉시 반납할 것을 본의원은 국민을 대신해 촉구합니다.
아울러 본의원은 이번 일을 계기로 군비 국외연수 여비 사용에 대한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관련 비용 사용의 경우 군 홈페이지에 목적과 기대효과, 세부 일정, 참가 대상자, 관련 비용 등을 사전에 공개하는 제도 개편을 제안합니다. 용산산업단지 조성을 위해 음성군과 중코는 2011년 11월 19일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러나 중코는 토지보상과 산업단지 착공 등은 하지 않고 계속 시간만 흘러갔습니다. 급기야 2012년 7월 30일 이필용 군수님께서는 기자회견을 통해 주 중코가 2013년 11월 8일까지 이행 조건인 지구지정 변경 및 실시계획 승인의 행정 절차와 토지보상 50% 이상 및 산업단지 공사 착공이 진행되지 않을 경우 즉시 계약을 해지하고 위약금 10억 원을 징수함과 동시에 용산산업단지를 공영개발로 추진토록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증코로부터 위약금 10억 원을 징수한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 중코는 사업을 포기하고 음성군은 위약금을 포기하며 중코가 지급해야 할 의무가 있는 용역비를 음성군이 승계한다는 내용의 투자협정 합의해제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7월에 용산산단 조성사업이 충북도에 의해 공식 해제되었습니다. 존경하는 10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당시 중코는 투자협정상 자신의 의무를 이행하지 못한 것이고, 음성군은 투자협정에 따라 중코와 맺은 투자협정을 해제하고 위약금으로 이행보증금 10억을 중코에게 청구할 채권을 보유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음성군은 중코와 합의 해제를 체결했고 이행보증금을 청구하지 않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이행보증금 청구권이라는 장래에 발생하는 채권을 면제시키고 또한 군 스스로 권리를 포기한 행위로서 이는 지방자치단체의 재산을 감소시키는 행위입니다.
이 과정에서 음성군은 의결기관인 의회의 의결 없이 준코에 대한 이행보증금 청구 채권을 포기했기 때문에 이는 명백히 지방자치법 및 지방재정법 위반을 한 것이며, 이에 본의원은 음성군이 준코와 맺은 투자협정 협의해제 협약은 원인무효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라도 음성군이 준코와 맺었던 이행보증증권 10억에 대한 적절한 조치가 없을 경우 이를 감시 감독해야 할 대의기관인 의회는 음성군과 준코와 투자협정 합의 해제를 서명한 군수님과 담당 부서장에게 구상권을 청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요즘 언론지면에 이필영 군수님의 업무 추진비에 대한 감사 및 사법기관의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는 기사를 보면 지난 10개월간 음성군수가 사용한 업무 추진비 대부분이 홍보용 농특산물 구입이나 내방객 물품 구입에 사용되었고, 이 비용으로 수천만 원을 사용해 선심성 예산 집행이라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 언론인 간담회를 수차례 개최해서 1천만 원대 비용을 지출했다고 공개했으나 본의원이 알아본 바 음성군청 출입기자들은 몇 차례밖에 간담회를 가진 적이 없다는 반응이어서 공개된 사용 내역이 진실인지 의구심이 듭니다. 이에 본의원이 지난 21일 의원 간담회에서 임시안건 상정안 등 논의에서 의회 의결 없이 음성군과 준코 간 체결로 음성군의 권리 포기에 대한 구상권 청구안과 군수 업무추진비 특이안 상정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두 안건 모두 앞에 계신 동료 의원님들께서 부결시켰습니다. 지방의회는 풀뿌리 민주주의의 근간이자 주민대표기관, 의결기관, 입법기관입니다. 때문에 이러한 권한과 책임을 우리 의원들 스스로 포기한다면 여론의 뭇매를 피해갈 수 없고 주민의 불신을 또 깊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본 의원이 제안했던 음성군과 준포 간 체결로 음성군의 권리 포기에 대한 구상권 청구안과 군수 업무 추진비 특위안을 정식 안건으로 상정해 주실 것을, 그래서 국민의 의혹을 해소시켜 주실 것을 동료 의원님들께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 생극산단이 진심으로 성공적으로 추진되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지금 생극산단이 진행되는 것을 보면 한 평도 분양되지 않아 많은 걱정이 앞섭니다. 채권 매입 하락 및 미분양 용지 매입 하락을 했기 때문에 420억의 대출 보증은 우리 음성군에서 엄청난 부담이기 때문입니다. 군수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하여도 어떤 대책을 갖고 있는지 국민께 명확한 방안을 밝혀주셔야 합니다. 존경하는 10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친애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음성군에 근무하시는 공직자 여러분, 우리 군은 가뜩이나 어려운 경제 상황에 가계 형편도 주름살을 펴지 않고 있어 지역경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떤 사항을 직시하고 각자 맡은 분야에서 충실히 할 때 현재보다 나은 음성군 발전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며 투명하고 합리적인 행정을 추구해야만 음성군민의 행복을 보장할 수 있을 것이라 본의원은 믿고 있습니다. 오늘 본의원의 작은 외침이 음성군 발전과 변화의 기폭제가 되어 더욱 발전하는 음성군의 채찍을 가하는 원동력이 되어줄 것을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